자석 바둑 체스, 윷놀이, 장기, 바둑을 한 번에 다양한 보드게임을 직접 리뷰합니다. 각 게임의 특징과 재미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보드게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. 5위입니다. 명인랜드 자석 바둑 체스 양면게임 M-150으로 즐거움이 가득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바둑, 체스, 윷놀이를 한 번에 훌륭한 가성비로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게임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즐거운시간, 윷놀이요. 대형 윷놀이 세트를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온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. 야외에서도 즐길 수 있는 넉넉한 크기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윷놀이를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리우미 고급 장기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견고한 무게감과 훌륭한 품질을 자랑하며 20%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. 바둑, 체스, 윷놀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드세요. 2위입니다. 월드체스는 휴대하며 즐기는 집중력, IQ, EQ 발달 보드게임입니다. 두뇌 개발에 도움을 주는 이 체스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1,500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토도리브로 다함께 바둑놀이 세트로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 어떠세요? 30% 할인된 가격으로 바둑, 체스, 윷놀이를 모두 즐길 수 있어요. 15,380원에.